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 엠지 세대가 자주 쓰는 신조어 dinosaur에 대해 배워볼게요. 이 단어가 어떤 의미로 쓰이는지 궁금하시죠? Dinosaur는 본래 공룡이라는 뜻이지만 신조어로는 매우 구식인 사람이나 옛날 스타일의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을 뜻해요. 마치 공룡이 현대에 맞지 않는 것처럼 시대에 뒤처진 사람을 비유하는 거죠. 주로 부정적인 뉘앙스로 쓰인답니다. 첫 번째 상황. 회사에서 신입사원이 상사를 보며 "Wow, that guy's a dinosaur. He still uses a fax machine" 라고 말해요. 와, 저분 진짜 공룡이네. 아직도 팩스를 쓴대. 두 번째 상황. 친구가 이천 년대 유행했던 춤을 춰요. 그때 "You're such a dinosaur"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너 진짜 옛날 사람이다. 세 번째 상황. 누군가 스마트폰 앱 사용법을 몰라 헤매고 있을 때 "He's a complete dinosaur when it comes to technology" 라고 해요. 그는 기술에 대해선 완전 공룡이야. 자, 이제 dinosaur의 의미를 완벽하게 알겠죠? 매우 구식인 사람이라는 뜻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재미있는 신조어로 만나요.